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림캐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된 드림캐쳐들이에요. 이렇게 한번 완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드림캐쳐 준비물들입니다. 선생님은 드림캐쳐 만들기 키트를 이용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키트가 있으면 키트를 이용을 하면 될 것 같고, 키트가 없으면 그냥 각자 따로따로 준비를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요, 나무 틀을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나름 할로윈 버전이라고 해서 할로윈처럼 꾸미기는 했는데 여러분들도 원하는 대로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이제 끈을 한번 묶어보도록 할게요. 끈을 묶을 때는요, 빠지지 않도록 매듭을 먼저 두 번 만들어서 묶어준 후에 끈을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칸이나 다섯 칸 원하는 만큼 띄워서 구멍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선생님은 사실 첫 번째 시작할 때 잘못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다시 고쳐지는 영상이 있을 거예요. 네 칸이면 네 칸대로 띄우고 다섯 칸이면 다섯 칸대로 띄우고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은 이 틀을 모두 채워서 첫 번째 구멍으로 돌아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열심히 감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 뒤에 돌려서 보이지 않도록 매듭으로 꽉 묶어서 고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두 번 매듭을 묶어서 고정을 했어요. 이후에는요, 남아있는 끈들을 이용해서 아래 구멍에 끈을 연결한 후 꾸며보도록 할게요. 남아있는 끈을 삼 등분해서 밑에 구멍에다 집어넣고 뒤쪽으로 매듭을 지어서 잘 고정시킵니다.
우리가 고정시킨 끈에다가요, 스팽글, 구슬, 깃털 등을 이용해서 꾸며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스팽글을 먼저 집어넣어 보았습니다. 그리고요, 선생님이 사용했는 실들은 끝부분이 자꾸 갈라졌어요. 그럴 경우에는 끈을 조금 잘라서 다시 한번 끼워 넣어주면 됩니다. 끈을 조금 잘라서 다시 넣었는데도 계속 갈라진다 라고 하는 친구들은요, 목공풀을 끈 끝에 살짝 묻혀서 갈라져 있는 끈들을 하나로 모은 후에 다시 집어넣어줘도 괜찮아요. 그러면 스팽글을 마저 끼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스팽글을 다 넣어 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선생님은 구슬을 끼워 넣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스팽글, 그 다음 구슬, 그 다음 깃털 순서대로 꽂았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순서대로 꽂아서 장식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구슬도 열심히 마저 끼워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슬 위치를 고정시키는 방법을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넣었던 끈의 방향대로 끈을 한 번 더 넣어서 통과시켜주면, 즉 두 번 끈을 넣어서 고정을 시켜줄 수 있는데 잘 안 보이니까 크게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었던 방향으로 다시 넣어서 빼주면, 즉 구슬 안에 끈이 두 번 들어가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위치가 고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구슬 위치까지 고정을 시켰습니다. 이제는 깃털을 끼워 넣어 보도록 할게요. 깃털 끝에 목공풀을 묻혀서 구슬 구멍에 끼워 넣으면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목공풀을 묻힌 깃털을 구슬 구멍에 끼워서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깃털도 마저 끼워 넣어보고 드림캐쳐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깃털도 마저 목공풀을 묻혀서 고정을 시켜줬어요. 자, 그러면 완성이 됩니다. 이거는 우리 반 친구들이 완성했는 드림캐쳐 작품들이에요. 여러분들도 원하는 색깔, 원하는 컨셉에 맞춰서 한번 완성해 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